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우리가 혼합형 winding, outcurl winding을 어, 같이 해보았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했던 걸 간략히 복습을 하게 되면 우리가 outcurl winding은 어, winding을 이 안쪽이 아니고 바깥쪽으로 마는 걸 얘기해요. 우리가 다른 말로 바깥 마름이라고도 얘기하고 옛날 일제시대 때는 어, 소도막기라는 용어로 쓰기도 했어요. 요즘에는 소도막기라는 얘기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것 같고 outcurl, 뭐 바깥 마름 이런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는 이번 머리 스타일은 바깥 마름으로 했는데요. 바깥 마름을 할 때 어, 보통 지금같이 밑에 쪽만 바깥 마름을 하지 전체 다 바깥 마름을 마는 경우에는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처럼 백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아, 상, 하단 부분은 바깥 마름으로 들어가고 상단 부분은 어, 정상적인 crokinole winding으로 들어가는 그런 디자인을 어, 현장에서는 가장 많이 씁니다. 이제 이, 이런 outcurl winding을 할 때 어, 미용사가 디자인을 하기 전에 고객이 먼저 제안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전에 이렇게 outcurl을 말았었는데 그때 기억이 좋은 경우라면 어, 다시 이 디자이너에게 어, 다른 미용사에게 outcurl을 해줄 수 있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outcurl을 하지 못하면 그럴 경우에 고객들의 제안을 어, 내가 그걸 수용해서 디자인에 반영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 이런 winding, outcurl winding도 한 번쯤 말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outcurl 혼합형 winding은 어, 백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상단과 하단으로 나누고 하단 부분엔 outcurl로 이렇게 섹션을 나누지 않았고요. 상단 부분은 일 호가 하나 들어갈 정도의 센터에 하나 들어갈 정도로 해서 왼쪽 사이드 파트를 나누시고 로드가 하나가 winding을 할 수 있는 폭 정도로 해서 사이드 부분과 그리고 왼쪽 사이드 부분, 오른쪽 사이드를 나누시고 이 백 부분과 백 사이드 이렇게 나누어서 어, 섹션을 기본적으로 음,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 했던 어, outcurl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천천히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로드 폭만큼의 섹션을 잡으시고 오발을 밑에서부터 위로 해서 각도가 충분히 들릴 수 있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밑에서부터 위에요.
위에서 밑으로 하면 절대로 각도가 살지 않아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위로 잡아서 각도를 충분히 잡아주신 후에 파마지를 아랫부분에 댄다고 했어요. 그래서 잡고 잡고, 이때 모발을 모아서 이렇게 잡아놓지 않으면 퍼져 있으면 힘들어요. 그래서 모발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퍼져 있지 않고 이렇게 모아질 수 있도록 해서 파마지를 밑에다가 대줍니다. 그리고 로드를 삼분의 이 지점에 대시고 파마지를 안에다가 끼우면서 로드를 잡아서 당겨서 말아 올라갑니다. 이때 왼손은 다 로드를 받치고 있죠. 이렇게 두피까지, 뿌리 부분까지 마무리를 해서 고무줄을 잡고 모아 잡고 해서 완성 됐죠. 이렇게 처질 수 있어요. 나중에는 스틱을 꽂으면 되니까 크게 상관하지 마시고 하시면 돼요. 다음엔 왼쪽 편 모발을 모아 잡고 대고 대고 그래서 모근 뿌리까지 와인딩. 이렇게 해서 와인딩. 이게 처질 수밖에 없어요. 아웃컬이라. 이 다음에는 밑에 nape가 폭이 좁기 때문에 하나로 하나로 양쪽에 nape 양쪽으로 한 개씩 한 개씩 두 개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잡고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보면 약간 아웃컬을 하면 이렇게 좀 처져요. 처지게 돼서 보통 이제 모발이 짧고 그런 모발은 괜찮은데, 짧고 힘있고 숱이 많은 모발은 괜찮은데 이렇게 모발이 이제 길고 힘이 없으면 처지게 되거든요. 이제 현장에서도 이럴 경우에 이렇게 스틱을 이용해서, 스틱을 보통 위에서 밑으로 꽂는데 밑에 맨 밑단에 고무줄에 스틱을 꽂으셔야 돼요. 맨 밑단에 꽂으셔야지 고정이 됩니다. 이건 아웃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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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고정을 시켜 놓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움직이는 대로 컬이 고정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정상적으로 바깥 마름이 안 되고 막 밖으로 까지고, 아니 밖으로 까지고가 아니고 옆으로 뻗치고 막 이렇게 손질이 잘 안 되는 그런 모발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컬을 완성을, rod winding을 완성을 해주셔야 일정하게 나와야지 winding도 일정하게 컬이 형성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엔 우리가 어, 사이드 부분부터 wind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바깥 마름에서 다소 시간이 걸렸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바깥 마름을 하는 데서 조금 더 연습을 해서 트레이닝을 해보도록 하시는 게 좋고요. 거기에서 트레이닝이 됐다 하면은 이제 위에는 금방 말아요. 위에가 아까 일 호하고 이 호가 들어간다고 했죠? 일 호하고 이 호는 이거예요. 이렇게 파마 로드에서 일 호와 이 호는 가장 굵은 웨이브를 형성하는 가장 굵은 로드예요. 그래서 일 호하고 이 호가 가장 굵기 때문에 로드가 몇 개 안 들어가도 winding이 금방 끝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백 부분부터 winding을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부분부터 머리가 너무 젖어 말라있으면 분무를 해주시고요. 백 부분에 지금 백 부분 보시면 일 호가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고 밑에가 이 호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렇게 똑같이 말아볼게요. 일 호가 이렇게 섹션이 넓죠. 일 호가 로드가 어, 폭이 지름이 커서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각도를 살려서 구십 도로 살려서 모발에 파마지를 대주시고 일 호 이렇게 일 호를 winding했습니다. 자기 베이스 안에 로드가 이렇게 딱 안착이 돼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또 각도를 들어주시고 지금 보시면 파마지를 뒤에다 대고 있죠. 우리가 했던 방법하고 약간 달라요. 이 앞쪽은 뒤에다 이렇게 받치시고 로드를 앞쪽에 댄 후에 이렇게 말아서 파마지로, 꼬리빗으로 파마지를 이렇게 밀어서 꽂아주시고 텐션을 줘서 말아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이 센터 부분하고 이 top 부분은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winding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위에다가 파지를 대고, 이렇게 해서 위에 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고 뒤에다가 대는 걸로 연습을 해보시도록 하세요. 여기는 top이나 센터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았던 것처럼 빗질을 구십 도로 올려주시고 파마지를 이렇게, 파마지가 나를 볼 수 있게 대주시고 이렇게 세 개를 완성했습니다. 밑에는 이 호를 winding을 했네요. 그래서 이 호로 winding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는 폭이 일 호보다 좀 좁아졌죠. 로드의 폭이 일 호보다 적기 때문에 여기서도 각도를 들어서 자기 베이스 안에 로드가 안착이 될 수 있도록 충분히 들어서 이렇게 베이스 안에 로드가 처지지 않도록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제 로드만큼의 폭을 나누다 보면은 이 마네킹의 모발이, 모발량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좀 다소 이 모발량이 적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모발량과 상관없이, 상관없이 로드 폭만큼의 섹션을 나누셔야지 로드가 그 베이스 안에 안착이 돼서 밑에 처짐이 없어져요. 이렇게 해서 지금 로드가 네 개가 들어가네요. 이 호가. 이 가발은 좀 모발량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아놓고 보시면 안에 있는 파마지가 다 보일 정도로 모발량이 많지는 않은 가발 같아요. 그래서 밑에 모발까지 다 이렇게 말았습니다. 이렇게 일 호랑 세 개, 그리고 이 호 네 개가 들어갔어요. 보면 안에 파마지가 다 보이죠? 모발량이 굉장히 어, 적은 가발이에요. 그런 후에 이제 백 사이드를 말아보겠습니다. 이 앞부분보다 뒤에를 먼저 마는 이유는 앞머리 부분보다 뒤쪽이 퍼머가 더 늦게 나오기 때문이에요. 보통 건강머리이기 때문이죠. 현장에서도 앞부분보다 뒷머리를 더 먼저 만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백 사이드는 음, 일 호가 하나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이 호네요. 백 사이드. 충분히 각도를 들어주셔야지 베이스 안에 로드가 안착될 수 있어요. 이게 로드가 큰, 이제 큰 로드로 winding을 하는 경우에는 충분히 각도를 들어서 베이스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지 밑에 부분에 로드가 안정적으로 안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각도를 들어서 이 부분은 이 호로 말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후에 다시 밑에 모발을 각도를 들어서 나누어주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일 호 한 개와 이 호 세 개가 winding 되고 있네요. 섹션의 폭이 딱 떨어지죠. 이렇게 그래서 백 사이드 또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 왼쪽 백 사이드도 각도를 충분히 들어서 winding을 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아랫부분에 로드가 세 개가 들어가죠. 두 개 말고 마지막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어, 삼 호, 일 호, 이 호로 winding back side, 그리고 백 부분, 그리고 이쪽 백 사이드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다음은 사이드 부분을 같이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사이드 부분에는 두 개, 세 개, 세 개, 이 호가 하나 부족하네요. 그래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일단 winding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무를 완성해 주시고 위에를 말 때는 로드 뭐 마네킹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리고 일 호가 먼저 들어갈 센터 부분에 섹션을 나눠주시고 각도가 충분히 들 수 있도록 충분히 구십 도 이상 들렸죠. 이렇게 들어서 어, 로드가 베이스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도 파마지를 뒤에다 대시고 끼고 그리고 이렇게 말아줬죠.
이렇게 해서 센터에 정확하게 안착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 다음 다음도 각도를 충분히 들어서 일 호로 를 와인딩을 이렇게 완성을 해줍니다. 그 다음 로드가 사이드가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갔네요. 다시 이렇게 되시고 밑에는 이 호가 들어갔네요. 이 호가 어, 섹션의 폭이 많아서 이 호를 넣고 마네킹마다 사이즈가 달라서 이 두 장의 폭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현, 지금, 어, 자료에 있는 마네킹보다 얘가 사이드는 폭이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는 이 호를 두 개 말고, 어, 맨 밑단은 일 호를 이용해서, 아니, 제가 사 호를 이용해서 와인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맨 밑단은 이 nape, 우리가 nape 부분에가 파마가 잘 안 나오고 금방 풀어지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위에보다 좀 가는 로드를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그건 사이드도 동일해요. 이 귀 바로 윗선은 파마가 위에보다 덜 나오고 좀 빨리 풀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한 웨이브 로드를, 어, 이렇게 선택해서 winding을 하셔야지 위에와 동일한 컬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반쪽 사이드를, 왼쪽 사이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사이드에는 일 호가 두 개가 들어갔네요.
사이드 파트이기 때문에 어, 양쪽에 적당한 어, 웨이브 컬에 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저쪽에서 들어갔던 것처럼 일 호 두 개 들어가고 이 호 들어가고 나머지 하나는 사 호를 들어갈 거예요. 우리 오른쪽도 사 호가 들어갔죠. 이번에도 왼쪽도 사 호 로드를 이용해서 와인딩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혼합형 winding의 어, winding이 다 끝났어요. 보시면 어, 사이드 부분에가 일 호를 시작으로 해서 일 호 세 개, 이 호 두 개, 사 호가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른, 왼쪽 파트 보면 일 호 두 개, 이 호 하나, 어, 지금, 어, 사 호 하나. 그래서 실제로, 어, 양쪽은 동일하게 winding이 거의 나올 거예요. 웨이브가. 그래서 오늘 한 혼합형 winding이 어떻게 winding이 완성이 됐는지 다시 한번, 어, 복습을 하게 되면 지금 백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상단과 하단을 나누었어요. 이때 백 포인트의 기준은 귓선에서 쭉 넘어가서 뒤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까지가 백 포인트예요. 그래서 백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나누고 상단과 하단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하단에는 아웃 컬을 이용해서 바깥 마름으로 사 호를 이용해서 winding을 해주고, 이 로드가 움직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스틱으로 지금 마무리를 해준 상태예요. 그리고 상단은 일 호를 말고요. 그 밑에 이 호를 이용해서 말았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 충분히 각도를 들어서, 어, 자기 베이스 안에 로드가 들어가야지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로드가 크기 때문에 자기 베이스 안에 로드가 들어가지 않으면, 어, 처짐이 굉장히 심해서 밑에 쪽에는 로드가 자기 안에 들어가지 못하, 못해서 자, 들어갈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이드 부분에는 센터의 일 호를 시작으로 해서 어, 쭉 연결해서 말았는데, 지금 말은 일 호하고 이 호는 굉장히 굵어서 드라이펌이라고 웨이브가 거의 나오지 않는, 어, 한 두 바퀴 정도의 웨이브라서 어, 볼륨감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winding 기법이에요. 웨이브는 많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퍼머 기법으로 winding을 해봤습니다. 오늘 또 새로운 winding 기법을 같이 공부해봤는데요. 모든 공부는 복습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렇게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꼭 다시 한번 복습을 해서 어, 자기 것으로 충분히 자기 기술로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될 정도로 연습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도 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